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신천지 국민의힘 책임당원 조직적 모집 양심선언, 윤석열과 신천지 유착 모두 밝혀지나 허경영도 신천지 출신으로, 네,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이 신천지 이 문제가 계속 크게 부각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 국민들도 이제 에, 다양한 인식을 하게 될 텐데요. 뭐 저는 이제 끊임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윤석열 김건희 이 사태에 에, 바로 이 종교 게이트 문제가 있다. 네, 오늘 로컬뉴스에서는 신천지 이인자 김무성 본격적으로 일하자고 연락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 지금 신천지 에, 문제된 이러한 상황들 계속 보도가 되고 있는 정황이고, 이 결국에는 이 반사회적인 사이비 종교들 이것이 이제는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이 문제가 윤석열 김건희 게이트와 더불어서 완전히 싹쓸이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지금 이 신천지 관련해 가지고 국민의힘 책임 당원 조직적 모집 양심선언이 이루어졌다. 네, 노컷뉴스에서 보도했는데요. 그러니까 신천지에서 국민의힘 책임당원을 조직적으로 모집을 해가지고 중장기적으로 국힘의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했다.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양심선언이 나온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전에도 그 신천지, 네, 신천지 관계자가 윤석열을 만났다. 이러한 부분들이 보도가 됐죠. 네, 그런데 이제 하나하나 신천지 윤석열 관련된 의혹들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네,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로비 활동에 부장 검사 출신 신도를 중용했다. 네, 이런 문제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자기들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이렇게 부장검사 출신 신도가 중용됐다. 그래서 정명석이도 보면은 경찰들이 움직였다라는 거, 그리고 허경영이도 보면은 허경영 비서실장이 위에 뭐 경찰청장에게 얘기하니까 경찰서장이 구십 도로 뭐 이런 녹취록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경찰과장이 너무 많이 도와줘, 뭐 이런 녹취록들, 그리고 허경영 비서실장이 많은 정치인들과 유착됐다라는 그러한 녹취록들이 등장이 되면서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지금 경찰에 제출을 여러 번 한 상황입니다. 이 건물 용도는 병원, 의원이죠. 의원인데 몰래 예배 보는 신천지.
네, 그래서 이 지금 여기 문제가 보게 되면은 연구시설 과천시 상가도 종교활동 정황, 그리고 의원으로 허가된 상가에서 불법 종교활동이 추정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누군가 편의를 봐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 네, 그래서 신천지 교회 절반만 종교시설, 교육, 연구, 업무시설에서 종교활동을 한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누구의 비호와 에, 옹호 때문에, 편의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느냐. 이거 분명히 밝혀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이만희죠. 네, 이만희가 에, 각종 에, 신천지 상황에서 문제를 유발시켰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에, 드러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이렇게 에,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허경영이가 아, 신천지 출신이다. 이거 전에 정인태 신지식인티비에서 이거 어, 방송한 적이 있어요. 거짓 신인 신천지 출신, 신천지 질문하자 카메라 빼서. 네, 이거 어, 이 한 유튜브 방송에서 이거 보도한 부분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이제 하나하나 에, 드러나게 될 그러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천칠 년도 신천지 명단이 공개되면서 허경영도 명단에 있었고, 이천칠 년도 네, 선관위 후보 등록에 이름과 주소가 모두 일치했다. 네, 그는 신천지 출신이자 최종 학력도 신천지였다. 네, 이러한 부분들이 에, 이 허경영에 대한 많은 그 의혹들, 이런 것들이 제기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가 윤석열, 김건희의 몰락과 함께 총체적으로 몰락되고 있는 분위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신천지가 대선 때 윤석열 캠프를 통해서 윤석열을 도왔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누가 이것을 총괄했는가, 네, 이모 씨, 네, 이모 씨, 네, 이모 씨에 대해서도 집중 추적을 해야 되고, 그리고 김무성 의혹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추적을 해야 한다. 그리고 그 이름도 새누리당, 새누리, 이게 왠지 그 종교 냄새가 났다. 그 굉장히 많은 지적을 했는데요. 그래서 그동안 이 국힘이 이제 뭐 새누리당, 뭐 자유한국당, 뭐 이쪽으로 쭉쭉 올라가가지고, 이 박근혜, 그리고 최태민, 이 최태민이라는 영세교 교주죠. 예, 그 최태민이가 최순실의 아버지, 네, 최순실의 아버지, 그러니까 정유라의 할아버지가 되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이들이 정치 권력과 공생하면서 어, 자기들의 힘을 과시하면서 각종 부정부패와 연관됐는가, 이거 싹 다 털어내야 된다. 그래서 세월호 참사나 이태원 참사 때 우리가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던 그러한 부분들, 예, 마치 이 사이비 종교 속에서나 있을 법한 그러한 의혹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러한 부분들을 싹 다 밝혀내야 된다. 그리고 이 허경영도 보면은, 예, 저도 이 신천지에 대해서 많이 그 연구를 해봤어요. 이 이만희, 그리고 이만희 위에. 근데 이 수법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뭐 천국 어, 이 티켓, 그러니까 에, 허경영은 백국 명패다. 그러니까 천국 명패다. 명패, 집에 이 명패, 천국에 들어가는 에, 명패다 해가지고 이거 삼백만 원에 판매했단 말이죠. 네, 이런 모습들. 그 심지어는 유명 정치인들, 다른 사람이 이제 그걸 만들어 줄 수도 있다 해가지고 그 다른 사람 거를 만들어 줘가지고 그걸 광고용으로 사용하는 이런 비정상적인 그러한 태도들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윤석열 김건희 속에서 결국에는 많은 반사회적 종교들이 많은 그 성장을 해왔던 것이 아니냐. 그리고 이들은 결국에는 자기를 비호해 줄 수 있는 권력이 필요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요구사항이 맞았던 게 아니냐. 윤석열 김건희 같은 경우에는 어, 윤석열 김건희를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세력들이 필요하고, 또 이런 이들이 가지고 있는 자금력, 그리고 뿐만 아니라 반사회적 종교들은 자기들에게 편의를 봐주고 자기들을 보호하고 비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뭔가 정치 권력이 필요한 것은 아니었는가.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드러나게 되는 순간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냉철하게 이 부분을 분석해 가면서 윤석열, 김건희 사이비 종교 게이트에 대해서 싹 다 드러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